이러한 도형 병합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다음 슬라이드부터 자세히 알아봅시다. 이곳에 두 개의 도형이 있습니다. 이 도형을 활용해서 구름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위에 있는 도형을 드래그해서 이곳으로 옮기고 이 도형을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복제합니다. 그리고 크기를 더 크게 만들어 볼까요? 이제 세 개의 도형을 함께 선택하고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의 도형 병합 도구에서 통합을 선택해 봅시다. 그럼 이렇게 구름 모양의 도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어서 다음 슬라이드를 선택해 봅시다. 여기에는 플라워라고 적힌 텍스트 개체와 배경에는 사진 개체가 들어있습니다. 도형 병합 기능은 도형끼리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개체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. 이곳에 있는 텍스트에 배경사진을 넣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사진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 텍스트를 선택해 봅시다. 그리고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도형 병합 도구를 선택하고 교차를 선택합니다. 그럼 이렇게 두 개의 개체에서 겹쳐진 부분만 남길 수 있고 이렇게 교차로 합쳐진 것은 더 이상 텍스트 개체가 아닌 사진 개체가 됩니다. 따라서 텍스트 내용을 수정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. 대신 사진이 들어있는 부분을 변경하는 것은 가능합니다.